지금 시간은 이제 인터배터리 2024 기념해서 요거 관련해서 이제 인터배터리에 나오셨던 기업 중에서 아이에스피 이광수 부사장 모시고 말씀 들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터배터리가 사실은 지난달에 있었기 때문에 약간은 시간이 좀 많이 지나긴 했는데 그래도 인터배터리 때 어떤 것을 좀 전시를 하셨죠?
네, 저희 회사는 XRF를 이용해서 성분을 분석하고 두께를 측정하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배터리 쪽과는 크게 연관이 없을 거라고 처음에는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가 조사를 하고 리서치를 하다 보니 이물 관련해서는 XRF가 스크린을 하는 용도로는 최적화된 솔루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을 했던 겁니다.
그럼 배터리 산업에서의 이물을 detecting 한다는 건 어떤 부위 혹은 뭐 어떤 부분에서의 이물을 detecting 하는 거죠?
주로 이물을 이제 슬러리 상태에서의 이물과 극판에다가 프린팅을 하고 난 다음에 이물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 주로 이제 환경 이물이나 아니면 원재료의 활물질의 원재료의 이물은 주로 이제 슬러리 상태에서 그냥 파우더 상태에서 들어가서 거기에 액체하고 융합하는 과정에 이제 환경 이물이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이제 현재까지는 파악이 됐고요. 그거를 여러 가지 실험과 데이터를 확인한 결과 측정이 가능하다, 이제 그런 결론에 거의 도달을 했습니다.
그 배터리라는 거는 판 두 개에다가 이렇게 양극재, 음극재 이렇게 살짝 코팅을 해서 그걸 뭐 둘둘 말아서 한 건데, 지금 이제 detecting 검출하시려고 하는 이물이란 거는 그 판에 이렇게 얇게 올리는 그 부위를 detecting 하시는 거죠.
네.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양극판과 음극판으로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양극판은 이제 주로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음극판은 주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NCM 배터리를 가정을 한다면 주로 니켈, 코발트, 망간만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철분이라든가 또는 양극판의 copper라든가 또는 지르코늄, 뭐 크롬 이런 기타의 무기물 이물질이 들어가 있으면 두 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두 개가 돌돌 말아가지고 되는 그 사이에 얘들이 충방전이 되는 과정에 자란다고 합니다. 자꾸 자라서 쇼트가 나게 되면 이제 화재의 원인 중에 하나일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배터리 셀 기업에서는 애초에 이제 바를 때 이것이 여기 이제 이물이 없는 것을 이제 원하겠네요.
없는 쪽으로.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검출하신다고 했을 때 말씀하셨던 XRF라는 기술은 어떤 것이죠?
네. XRF는 엑스레이 조사를 하면 무기물질에 있는 최외곽 그 안쪽에 있는 전자를 여기시켜서 여기시킬 때 나오는 2차 엑스레이를 detection을 하는 겁니다. 근데 2차 엑스레이가 에너지대가 원소별로 다 이렇게 지문처럼 다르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철과 니켈과 코발트와 크롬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올라오면 이제 저희 용어로 이제 intensity가 올라온다고 하는데 피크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그 피크의 양을 가지고 이물이 얼마큼 있다라는 걸 판단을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엑스레이라고 하면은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제 확인했을 때는 엑스레이 이제 그러니까 뭐 뼈를 한다든지 보통 이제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을 이제 투시해서 보는 걸 보통 엑스레이라고 하는데 XRF는 좀 다른 거죠.
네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X선을 둘 다 이제 소스로 쓰긴 하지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X선이란 건 어쨌든 이제 전자기파고 전자기파는 에너지고 에너지란 거는 이제 어떤 물질에 쐈을 때 물질이 고유한 어떤 파장대에 전자기파를 내뿜기 때문에 그것을 잘 분석을 하면 그 물질이 뭔지를 알 수 있다.
네. 네. 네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바로 이제 XRF인 거고, 예.
핵심입니다.
배터리 쪽은 X선을 이용해서 이제 검사를 하는 기업이 있고, 그리고 뭐 상장사들도 뭐 최근에 뭐 더러 있었죠.
네. 네. 네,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있는 상장사들은 보통은 X선을 투과를 해서 일종의 배열이라든지 뭐 정렬이라든지 뭐 이런 걸 아마 보는 게 중점이겠고, 아이에스피는 조금 다른 거겠죠.
네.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분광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투시기인 경우에는 예를 들어 말씀하신 것처럼 겹을 쌓아서 배터리를 만드는데 겹 중에서 어느 게 틀어져 있거나 아니면 간격이 다르거나 하는 거는 카메라처럼 이렇게 딱 보는데 얘들은 투시가 되기 때문에 층층 있는 걸 다 볼 수 있어요. 장점은 층층 있는 걸 다 볼 수 있지만 단점은 얘들을 틸팅을 해야만 그거의 3D로 형상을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틸팅이란 건 이제 움직여야 하는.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 MRI를 찍거나 병원 가서 찍으면 이렇게 돌잖아요.
네.
돌아서 얘를 컴퓨터로 tomography를 해서 배열이 일정하다 또는 어디에 그 스크래치가 나 있다 또는 뭐 균열이 돼 있다 이런 걸로 판단하는 방법인 거고요. 저희는 엑스레이 중에서 조사를 했을 때 나오는 에너지를 받는 스펙트럼을 분석하는 일종의 분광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배터리 산업에서는 현재 XRF를 이용해서 이물질을 검사한다든지 이러한 움직임이 기존에 있었나요?
네네.
아니면 아이에스피가 좀 더 선두에 있어서 개발을 하고 있는 건가요?
여러 차례로 EDXRF를 가지고 시도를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도를 했는데 아직 거기에서 솔루션을 찾지를 못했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난달 인터배터리에 출품도 하고 이제 그동안 개발해왔던 것들은 고객사들이 아마 봤겠죠.
네. 네.
성능도 이제 봤겠고.
네.
어떤가요? 고객사 반응은?
기존의 XRF에 대한 믿음이나 신뢰가 아, 이거는 측정기로서는 좀 어렵다라고 그들이 이제 판단을 했었습니다.
배터리 셀 쪽에 혹은 이제 배터리 산업에 있는, 예.
쪽에서. 산업에서. 근데 이제 저희가 조사를 하고 그다음에 저희 기술을 접목을 해서 modify를 해보고 developing을 해보니 아, 방법이 있다라는 그 방법을 찾아놨는데 다행스럽게 저희가 작년 재작년에 특허를 낸 저희 기술이 있습니다. 그 기술을 적용을 했더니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다, 90% 이상 된다라고 판단을 해서 저희가 우리나라 그 셀 업체 세 군데다가 proposal을 했고, 그러면 우리하고 같이 한번 개발을 해보자, 찾아보자 라고 해서 지금 거의 완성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는 이제 셀 메이커뿐만 아니라 양극재 회사라든지도 아마 고객사로 넓혀갈 수가 있겠죠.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곳뿐만 아니라 여러 곳하고도 다 이제 매출 날 수 있는 그렇게 되는 거겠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방금 말씀하셨을 때 이제 배터리 산업에서는 XRF가 조금 초기 단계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이에스피는 업력이 올해로 몇 년?
네. 저희가 2004년도에서 올해 4월 8일이 저희 20주년입니다. 그래서 20주년 행사를 최근에 직원들 모두 같이 해서 한번 단합대회를 한번 했고요.
그만큼 이제 업력이 길다는 거는 배터리가 아닌 다른 산업에서 XRF의 활용이 많이 있었다.
네.
그동안은 어느 산업에서는 활용이 좀 많이 있었죠?
XRF가 국내에서는 이제 기초 기술부터 이렇게 가지고 있는 회사는 아마도 저희 회사만 있는 걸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장 이렇게 접근하기 쉬웠던 거는 뭐냐면 2006년도에 RoHS라고 유럽의 IEC에서 국제 규제 사항을 만들어 놨었는데, 거기에는 뭐냐면 공산품에 6대 물질이 중금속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 안 되는 거를 자가 검증을 해라라는 게 regulation의 본질이거든요. 그 6대 물질은 이제 크롬, 카드뮴, 수은, 납, 그다음에 이제 브롬을 두 가지로 나눠서 PBB와 PBDS라는 4가 브롬, 6가 브롬 뭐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얼만큼 이상 0.01% 이상 공산품에 들어가면 안 되는 regulation이에요. 2006년부터 발효가 됐었는데 그 시장에 저희가 처음에 진출을 해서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거기부터 시작을 했던 거고,
그때도 어쨌든 detection, 그리고 일종의 이제 중금속도 금속이니까 이제 금속.
detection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중금속을 예를 들면 우리가 그 당시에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이라고 소니에서 나와 있었던 게임기가 있었는데, 이 게임기의 커넥터에 예를 들면 카드뮴이 들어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카드뮴이 들어있는 것 때문에 아마 벌금을 어마어마하게 IEC에 유럽에다가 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그런 유예. 그 다음부터는 우리 전기전자 제품, 휴대폰이라든지 TV라든지 뭐 가전제품들, 그리고 자동차 쪽에
그쵸. 금속이란 거는 여러 군데 다 쓰이니까요.
여러 군데에서요. 그 중에 이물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이물이 열에 가장 약한 납입니다.
예.
그리고 몸에는 가장 안 좋은 거고요. 그런 납과 카드뮴이나 뭐 수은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해롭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총량을 낮추는 거였거든요.
그게 이제 아주 초기인 거고, 가장 최근에는 어느 쪽 산업군?
네네, 그렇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그 기술을 활용을 해서 이제 도금 두께 측정기를 개발을 했는데, 도금 두께에서 가장 많이 쓰는 데가 이제 예를 들면 PCB 쪽.
네.
PCB는 동판 위에다가 패턴을 뜬 다음에 니켈과 copper를 올려서 soldering을 하거든요. 또는 주석을 올리고, 또는 우리 휴대폰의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접촉 저항을 낮추려고 골드를 도금을 합니다. 근데 고객사에서는 골드를 뭐 0.1 마이크로로 올려달라고 하는데 그 0.1 마이크로 밑으로 가면 페일이 되니까 0.15, 0.17 뭐 이렇게 올려가지고 로스가 많이 생기는 거죠, 생산 과정에서.
지금 말씀하셨던 부분은 이제 PCB 산업에서 이미 X, 네.
네, 그렇습니다. 외국산 장비를 가지고 활용하던 거를 저희가 거기에 이제 같이 경쟁을 해서 외국산이 100% 차지하던 거를 저희가 이제 5%, 10%, 15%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과정에 그때 10년, 2010년, 12년입니다.
그때가 한 몇 년도쯤? 지금은 그러면 점유율이 한 어느 정도까지?
지금은 그래도 국내 시장에서 그 당시에는 국내 투자가 많았기 때문에 이거는 공장에 하나만 있으면 되는 장비거든요. 투자가 많았기 때문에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있었지만 이게 2015년, 18년 지나면서 그 시장이 정체되는 과정을 보면서 저희가 이제 약간 pivoting을 한 게 걔를 자동화하고 인라인화하고 그다음에 고객의 공정을 개선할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을 찾아주는 쪽으로 약간 pivoting을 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XRF라는 기술은 PCB 산업에서 이미 뭐 외국산 장비도 밀어내면서 점유율도 올릴 만큼 국내 기준 혹은 뭐 해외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많이 쓰이는 기술인데, 이게 이제 배터리에서는 조금 생소했다가 이번에 이제 뭐 요 전시회가 계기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전시회도 출품할 만큼의 기술적 완성도가 있었고 고객사로부터도 좋은 평가를 받았다.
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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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근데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PCB에서는 이제 detecting이 아니고 두께가 좀 더 초점인가요, 그러면?
이물 detecting은 아니고요. 엑스레이를 조사를 하면 예를 들면 PCB의 제일 위에 있는 골드, 그다음에 그 gold와 copper가 잘 접촉이 유지될 수 있게끔 니켈을 살짝 깔아주거든요.
접착제 느낌으로, 예.
접착제 역할 같은 건데, 그러니까 금속과 금속이 금속 결합을 할 때 이 금속 결합의 강도를 높여주고 그다음에 원활하게 전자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인데, 이 세 개가 두께가 일정해야 되고, 그래야지 제품의 성능이 일정하게 나올 거고, 배터리에서 층층이 할 때 이 층 간격이 균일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리고 또 극판에다가 양극판이나 음극판에다가 활물질을 올릴 때도 아주 일정한 두께로 올려야 되고, 예를 들면 MLCC 쪽에도 마찬가지예요.
MLCC에도 요,
PET 위에다가 BaTiO3를 올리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니켈을 올린 다음에 얘들을 층층이 300에서 600층을 쌓아서 MLCC를 만드는데, MLCC도 본질적으로는 배터리하고 원리가 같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균일성을 파악하는 기회는 처음에 이제 프린팅되거나 코팅된 걔들의 이제 uniformity가 있어야 된다.
네. 그 XRF라는 게 이제 X선을 쬐면 에너지를 받으면 그 물질의 고유의 이제 파장대에 이제 전자기파가 나온다.
네. 네.
요게 이제 detecting의 원리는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데, 두께는 그러면은 두께가 두껍다 얇다를 어떻게 측정을 하게 되는 거죠?
전자기파의 파장대가 많아져요. 양이 많아져요.
세기가 커지는군요.
세기가 커지는 겁니다. intensity라고 하는데, 우리가 후레쉬를 비췄을 때 나오는 빛하고 레이저 포인트를 쐈을 때 빛이 같은 빛인데도 얘는 양이 많기 때문에 직진성이 깊어서 멀리까지 가서 우리가 레이저 포인트를 쓸 수 있는 것처럼, 이 엑스레이는 그 물질마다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다 구분을 할 수가 있고, 양이 많으면 튀어나오는 엑스레이도 양이 많아집니다. 거꾸로 얘기해서 배터리에 들어있는 이물을 지금까지 측정하기 어렵다고 얘기했던 이유가 뭐냐면 양이 적어서 그렇습니다. 양이 아주 미세한 양이다 보니 이 조사하는 방식에 따라서 얘가 안에 있는 이물이 분명히 여기서 엑스레이는 여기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물질, 예를 들면 공기일 수도 있고 바로 위에 있는 극판의 NCM일 수도 있고 다른 물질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얘들을 뚫고 못 올라오기 때문에 detecting이 안 됐었던 건데, 저희가 그 방법은 솔루션을 찾아서 현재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그동안은 이제 배터리 산업 쪽에서는 주력 매출이 배터리에서 나는 건 아니었고 다른 쪽 뭐 PCB나 MLCC 쪽에서 많이 났었는데, 그렇게 해서 한 연간 작년 혹은 재작년은 매출이 한 어느 정도죠?
네. 네. 저희가 뭐 이 장비 산업의 측정기 산업이 아직까지는 저희가 회사 업력은 굉장히 긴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국내에서는 외국산, 독일이나 일본, 미국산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인식의 전환이 좀 필요한 시점이긴 합니다. 그래서 2018년, 19년까지는 한 20억대에 머물다가 작년에 53억 정도 했고 재작년에도 한 50억 정도 매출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점핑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되었던 겁니다.
올해 매출 목표는 제가 뭐 마지막에 여쭤보기로 하고 <laughs> 주력으로 원래 하시던 게 있고 배터리도 이제 요 기술이 적용이 되는데 지금 반도체 쪽으로도 조금 하시는 게 혹시 있을까요?
아, 네네네네. 네. 네, 반도체 쪽으로 저희가 이제 2023년에 국책과제로 그 웨이퍼 위에 CMP를 한 다음에 메탈의 두께와 잔존량을 측정하는 장비를 인라인으로 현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국책과제로.
국책과제가 그러면 총 과제 지원비가 한 50억 원, 72억.
72억입니다. 네, 72억에 저희 부담금이 12억 정도 되고 순수하게 이제 국가 지원 금액이 60억 정도 되는 과제를 3년 동안 45개월 동안입니다.
그게 이제 작년부터 시작을.
네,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제 2년 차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셨던 이제 맥락들이 반도체 쪽 CMP에서는 두께를 측정하게 되는 건가 보죠.
네. CMP 한 다음에 지금은 그걸 CMP를 한다는 거는 이제 폴리싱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폴리싱 하기 전과 폴리싱 한 후의 두께를 지금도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하나는 standalone형으로 하고 있고 하나는 그 옆에 있는 oxide를 측정을 해서 correlation을 해서 아, 얘는 요만큼 깎이면 메탈도 이만큼 깎였을 거야 라고 correlation을 해서 현재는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추정을 하는 겁니다.
추정을 하는 거죠. 예, 예.
저희는 직접 메탈을 엑스레이를 조사를 해서 PCB나 여기에서 두께 측정했듯이 그걸 측정하는데 보통 한 300나노 정도 되거든요. 0.3 마이크로미터 정도인데 그거 측정하는 거를 1나노부터 1000나노까지 이렇게 측정을 해서 regression을 한 다음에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correlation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반도체 공정에서 CMP를 한다는 거는 이제 평탄하게 만드는 거고, 평탄하게 만든다는 거는 원하는 이제 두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메탈 배선이 아마 있는 쪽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반도체가 결국 이제 발전한다는 건 이제 점점 선폭이 줄어들고 집적화가 된다는 건데, 더 집적화가 되면 두께도 역시 더 얇아질 수밖에 없겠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왜냐하면 이제 이게 집적화가 되는데 두께가 높아지면 이게 무너지니까 그래서 더 이제 필요한 거 아닌가.
네, 그렇죠. 당연하죠. 네.
그 전까지는 유전체만으로도 어느 정도 이제 추정을 해서 그 오차를 감수할 정도로도 됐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점점 이게 이제 미세화되고 CMP 공정도 중요해지고, 뭐 CMP는 원래 중요했지만서도 이제는 측정하지 않았던 메탈 두께, 보통 구리가 되겠죠.
네, 보통 구리와 텅스텐입니다.
아, 텅스텐도 있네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측정하는 좀 흐름이 좀 이렇게 이어지는, 네.
네. 네.
그리고 20년의 업력이 이제 보이는 그 반도체 산업 쪽에서 그럼 국책과제로 이제 정부에서 이제 보조, 뭐 지원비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보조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정부 보조금, 네.
예, 정부 보조금도 받고 하고 있는데, 요거는 지금 현재 상황이 한 어느 정도?
지금 이제 1호기 개발을 해서 1호기가 개발이 거의 95% 정도 완성이 됐고요. 지금 소프트웨어 런칭이 됐고 아마 오늘 반도체 업체 중에 한 군데에서 이제 그 샘플을 지금 가지고 올 예정입니다.
웨이퍼를 가지고 온다는, 국내에는 이제 반도체 회사가 많지는 않죠.
웨이퍼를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반도체 회사가 와서 직접 웨이퍼를 들고 이제 샘플 측정을 한다.
네. 웨이트 샘플을 저희가 이제 NDA도 맺었고 그래서 샘플을 수령을 해서 한 5장에서 10장 정도를 가지고 올 거예요. 두께별로 CMP하고 올리고 또 CMP하고 올리고 이렇게 한다고 들었는데 요거를 제일 두꺼울 때, 그 다음 CMP 했을 때, 그 다음 CMP 했을 때 이렇게 종류별로 쭉 가져와서 쭉 측정을 해서 얘를 이렇게 regression을 하면 장비의 효용성이 있다 없다가 판단이 되는 거죠.
배터리 같은 경우는 배터리 3사 다 고객을 둘 수 있는데, 반도체 장비 같은 경우에, 메탈 두께 측정 장비 같은 경우에는 고객사가 아무래도 좀 뭐 제한적이게 되는 건가요, 그러면?
네. 제한적이니까. 저는 그렇지만은 않다고 보는 거가, 그러니까 웨이퍼를 가지고 CMP 일을 하는 업체가 크게는 우리나라에 두 군데지만 사실은 4인치, 6인치, 8인치 하는 업체들이 소규모는 아닐 겁니다. 굉장히 우리한테 볼 때는 큰 회사지만 삼성이나 하이닉스 입장에서 볼 때는 작은 회사들이지만 그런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개발을 할 때 수요 기업 한 곳하고 이제 개발을 해서 완성을 하게 됐을 때 다른 고객사에게도 이걸 장비를 이제 팔 수 있는, 요거는 이제 애초에 CMP 장비 자체가 제일 이제 큰 회사죠.
아, 네. 네, 물론입니다. 네, 팔 수 있습니다.
미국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여기가 이제 제일 어쨌든 크게 뭐 어쨌든 범용 장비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어플라이드, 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붙어 가는 장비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뭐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도 어느 정도의 이제 범용성을 띠니까 말씀하셨던 대로 뭐 크게 차이 안 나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면 어플라이드든 에바라든 또는 국내 케이씨텍이든 그쪽하고 저희가 협력할 수 있는 기회는 일단은 최종 회사에서 승인만 떨어진다면 이게 필요하다라는 니즈만 저희가 발견을 하고 충족시켜 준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정말 걸음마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뭐 요거는 조금 더 들어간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 CMP 장비를 만드는 AMAT이라든지 에바라라든지, 뭐 국내는 뭐 케이씨텍은 점유율이 근데 뭐 그렇게 뭐 높지는 않으니까요.
에바라라든지 한 1, 2%.
그곳에서는 측정 장비까지 내재화하려고 하는 시도라든지 뭐 그런 건 없나요?
그거는 이제 최종 고객사의 승인이 있으면 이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그쪽에서 하라고 하면 하겠다. 또는 그쪽에서 콜을 인정해주면 하겠다. 그거 전 단계에 있기 때문에 거기서 먼저 받는 게 조금 지름길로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반도체 만드는 곳이 이제 고객사인데, 장비 회사도 어떻게 보면 여기 이제 ISP로서는 고객사가 될 수도 있고, 근데 고객사가 될 수도 있는데 요 CMP 장비를 만드는 곳은 어차피 자기들 이제 장비를 넣으면 메탈 측정 장비가 만약에 이제 이 반도체 회사들이 필요하다고 하면 이제 CMP 장비를 만드는 곳이 측정 장비까지 뛰어들어서 ISP의 잠재적인 경쟁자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잠재적인 경쟁자가 되기 위해서는 아마도 많은 노력과 이 사람이 필요한데, 현재 국내에서의 그런 거를 개발하고 우리가 CMP 장비를 만드니 여기다가 측정기까지 우리가 만들어서 붙여서 뭘 하자라고 하는 데는 아마도 리스크가 굉장히 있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혹은 뭐 돈이 안 된다고 판단을 할 수도 있고, 워낙 뭐 niche라고 아주 다양한 산업, 배터리 반도체는 거의 이제 진출을 앞두고 있으신 거고, 이제 애초에 이제 하시는 산업에서도 이제 계속 성장 중이시고, 작년에 투자도 이제 받으셨죠.
네, 아직 못 봤기 때문에 있고, 네. 아, 네, 그렇습니다.
한 어느 정도?
작년에 이제 기관 투자자 VC 벤처 캐피탈에서 한 40억 정도를 저희가 반도체 과제를 하면서 연계해서 40억 정도를 투자를 받았습니다.
레드일렉도 이제 투자를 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인연으로 이제 오늘 같이 이제 말씀 나누고 있는데, 올해는 투자 계획이 좀 있으신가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자원과 인력들이 제가 투자금이 많이 필요한 회사가 아니거든요. 그 자원을 활용을 한다면,
그래서 작년에 외부 투자, 기관 투자로서는 작년이 처음이었죠.
네, 네, 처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로 이제 20주년이 되는 업력이 긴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제 또 추가 투자 계획이
네, 불구하고 추가 투자 계획은 현재로서 제가 판단하는 거는 현재 저희가 전주하고 동탄하고 그다음에 시흥시 배곧 이렇게 사무실 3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본사는
본사는 전주에서 생산도 하고 그다음에 재무 경영 지원도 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쪽 화성이나 동탄 근처에다가 저희가 이제 공장을 하나를 구입을 하려고 하나로 모으려고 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요게 원활하게 이루어지면 그때 라운드 공장 확장용으로, 지금은 이제 배터리 쪽도 뭐 90% 됐다고 하고 반도체 쪽도 90% 됐다고 하지만 아직까지 한두 대 정도가 나가질 않았거든요. 장비가 한두 대가 나가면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는 그 횡전계 내지는 확장할 수 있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공장 구매용으로 2라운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본사가 전주에 있지만 동탄, 시흥으로 이렇게 나눠진 건 고객사.
근처에서 근접 지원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올해 매출 목표 계획은 한 어느 정도?
저희가 이제 PCB 쪽이나 그다음에 MLCC 쪽을 크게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제 움직임이 조금 잦아서, 근데 두 군데하고 NDA를 맺었거든요. 일본에 있는 뭐 세계적으로는 2, 3위 하는 업체 한 군데하고, 국내에서 MLCC의 선두주자 한 군데하고 이렇게 해서 1호기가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2호기, 3호기 또는 신규 인라인 장비를 PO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1호기라는 거는 인라인 장비입니까?
네, 인라인 장비입니다.
인라인 장비가 이미 깔려 있고 그 와중에 이제 신규로 더 기다리고 있으시다는,
네. 네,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 그걸 포함을 하고, 반도체 배터리는 아직까지 forecasting에 넣어놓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걸 제외하고 PCB 쪽, MLCC 쪽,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그 현대 쪽에 있는 수소 연료전지 쪽, 수소차 쪽에 들어가는 인라인 장비, 요걸 모두 합해서 올해 계획은 한 120억 정도가 저희의 매출 목표입니다.
작년 대비 2배 이상 그런 목표를 잘 이루시기를.
2배 이상 성장하는 게 목표입니다. <laughs> 네.
많이 도와주셔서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요.
네. 네.
기술적으로나 좋은 거는 시장만 열리면 되고, 기술적으로는 아직까지는 국내에서는 경쟁자가 없다는 게 큰 장점이고, 그리고 해외에서 이쪽으로 하려고 하면 많은 자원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많은 자원을 투여를 해서 저희하고 경쟁을 하고자 하는 수요는 낮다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